동작 그만. 내 돈을 그냥 줄 수가 없어서 위층의 애들을 두 개. 내가 나타나 볼게. 하나, 둘, 얍. 동작 그만. 내 돈을 그냥 줄 수가 없어서 위층의 애들을. 동작 그만. 이 내 돈을 그냥 줄 수가 없어서 위층의 애들을. 동작 그만. 동작 그만. 동작 그만. 시공간 이동과 재수. 뭐야? 왜 이전 집으로 다시 오심? <laughs> 그렇게 됐어. 병원 갈 준비도 해야 돼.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다시 옛날 집으로 회귀 다시 이사 왔어. 나 잘했지. 방음부스는 버렸어. 왜? 옛날 추억 나지 않아? 이야, 진짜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이거 딱 그 썸네일 보면은, 어? 썸네일 보고 들으면 어머, 웬일이야? 이러겠네. 아, 전자레인지 문 열렸어? 그러네. 여러분, 내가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얍. 하나, 둘, 얍. 하, 재밌다. 자, 여러분들한테만 살짝 공개할까? 여러분한테만 살짝 그 개원식 해야 되는데, 아이씨. 여러분한테만 살짝 왕살짝. 아이씨. 짠. 짠짠짠. 와. 아, 지금 괜히 먼저 보여줬다. 어차피 저기 리본 그 개원식 해야 돼. 자, 안 돼, 안 되면이야. 자, 더 이상 못 보여줘. 다시 옛날로 가야 돼. 자, 우리 옛날로 돌아갈까요? 개원식 하기 전까지는. <laughs> 자, 옛날로 가야 돼, 우리는. 자, 우리는 옛날로 가야 돼요. 옛날맨. 자, 말등불징 벌징. 아, 목이 쉬었네. <laughs> 목이 쉰다, 목이 쉬어. 거의 한 10년, 어? 거의 한 7년 만에 소리를 질러보네. 뒤에 배경 적폐청산하자고? 내일 분명 못 가서 다시 조용방송한다? 아니야, 그렇지 않아.
오늘 있었던 에피소드 얘기하겠습니다.
아, 얘기해봐.
오늘 내가 일어나서 밥을 먹으러 가려고 이제 씻고 밥 먹으러 가려는데 갑자기 <laughs> 오늘 방송하기 전에 밥 먹고 왔는데 그 밥 먹으러 갔다 오는 길이 정말 순탄치가 않아서 이거를 얘기해 드릴게요.
갑자기 안 보이게 해야지. <laughs> 갑자기. 네.
갑자기 일어나서 씻고 밥 먹으러 나가려고 그러는데 아씨 뭐 먹지 하다가 여기 이 동네 여기 은평구에 한식 뷔페 좀 괜찮은 데 있나 검색을 해봤어요. 한식 뷔페 괜찮은 데 있나 검색을 해봤거든. 잠깐만 있어봐. 그래서 뭐 하나가 나오더라고. 잠깐만. 아유 은평구에 말이지. 딱 블로그에 많이 있더라고. 여기 이런 데가 있더라고. 한식 뷔페야. 그래서 야, 괜찮아 보여. 이봐. 괜찮아 보이지?
<laughs>
아니, 나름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.
그대 부대 차렷! 부대 차렷! 이 새끼마! 왕그지 새끼마! 부대 차렷! 두두두두두두 두두두. 아. 새끼야.
장관님께 대하여 경례!
아, 어떡하지? 야! 야! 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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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바이.